Hello everyone, welcome back to the channel. 오늘은 전 세계 군사 애호가들과 국방 전문가들의 관심을 집중시키고 있는 이천이십오 년형 Astros II 미사일 전송 시스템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브라질 아비브라스 사가 개발한 Astros 이는 원래부터 다양한 탄도 미사일과 로켓을 발사할 수 있는 다연장 로켓 시스템으로 유명했지만, 이번 이천이십오 년형 모델은 한층 세련된 외관과 성능 업그레이드, 그리고 작전 효율성을 극대화한 최신 전자 장비들로 무장해 그야말로 차세대 전장에 최적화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형 Astros 이는 기존 모델보다 더 각진 차체와 강화된 방탄 장갑으로 전투 환경에서의 생존성을 크게 높였으며, 차체는 군용 표준 위장 패턴을 적용해 다양한 지형과 환경에 완벽히 녹아드는 능력을 갖추었습니다. 견고하면서도 기동성을 고려한 설계 덕분에 오프로드 환경, 진흙탕, 사막 지형에서도 안정적으로 주행할 수 있으며, 무거운 발사대와 미사일을 탑재한 상태에서도 흔들림 없는 주행 성능을 발휘합니다. 이어서 성능을 살펴보면, 이번 개량형은 최신형 터보 디젤 엔진을 탑재하여 장거리 이동에도 효율성을 확보했으며,